자, 시청자 여러분, 명인제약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예, 오늘 명인제약이 좀 올라가 줘서 다행이었죠. 그리고 일단 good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상장하기 전부터 제가 영상을 준비해 드렸었고, 그 다음에 시월 십일 날 이날 제가 영상을 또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유튜브 자막을 보신다 그러면 매도를 잘 했고, 예, 여기서 단타 잘 쳤죠. 이틀 동안. 그리고 다시 얘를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 매수를 다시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자리가 여기서 혹시 매수, 어, 매수하셔가지고 물린 상태라 그러면은 기분이 별로 안 좋으실 수도 있었다라고 생각을 들지만, 어쨌든 평단가를 낮춰가지고 탈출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것만큼 또 이제 마음고생을 시키면서도 좀 짜릿한 게 없거든요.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제가 매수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거를 보내드리는 기준을 제가 뒤쪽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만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징적인 round figure 구간,
구간이 뭐 십만 원을 지켜보던지 중점적으로, 아니면 그 밑에 있는 뭐 구만 오천 원, 구만 원대를 지켜보던지.
예, 저는 가격대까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중점적으로 볼, 보는 구간을. 그래서 매수를 보내드렸고, 그 다음에 오늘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렇게 이십 퍼센트 넘게 올라갈 줄은 몰랐고요. 예, 어쨌든 간에 감사하게도, 예, 올라가게 돼서 매도를 잘 하게 됐습니다. 물론 전량 매도를 한 게 아니니까 지금 영상을 준비해 드리고 있고, 남는 비중을 더 위해서, 예, 매도를 또 하려고 하는 부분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타점 관련해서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 번호로 제가 매매하는 관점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명인 제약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밑에 있는 세력주들도 다 보내드릴 건데, 사실 이제 제가 뭐 이렇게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만약에 여기서 물렸다라고 했을 때 제가 영상에서 무조건 갑니다라고 한다 그러면 듣기 좋은 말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제 십 년 넘게 주식 트레이딩을 하다 보니까 그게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양방향을 다 이제 열어놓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쨌든 제가 타점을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그게 가능하다라는 것도 있고요. 대신에 한 가지 확실한 거는 그래도 시장에 맞게끔 종목에 대해서 가장 냉철하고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트레이딩 입장에서 분석을 해드릴 수 있다라는 것 정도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오늘 나온 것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쨌든 십만 원이라는 거를 깼을 때 솔직히 신저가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꼬리를 달아주지 못했다 그러면은 저도 매수를 보내드릴 수 있을 그런 깡다구는 없었습니다만, 그래도 다행히 얘가 꼬리를 달아줬기 때문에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 오늘 같은 경우에 어저께 이제 얘가 시간외로 올렸기 때문에 또 그것도 한 가지 심리적으로 가능했던 요인이었는데요. 얘가 오늘 왜 올라갔는지 아시는 분? 얘가 오늘 뉴스가 있었나요? 코스, 얘가 오늘 갖고 왔던 뉴스는 이행명 대표이사의 신규 상장 지분율 오십 퍼센트 이거밖에 없었거든요. 대량 보유자 소유 주식수의 변동 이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명인제약이 오늘 올라갔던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명인제약을 구독자님들한테 상장하기 전에 말씀드렸었을 때 뭐라 그랬었냐면 얘가 유통 물량이 굉장히 적다, 즉 품절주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시월 십일 영상에서는 어, 시월 십오일 날 그때 이십만 주, 십구만 주에서 이십만 주 정도가 이제 시장이 풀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십사일이니까 일단은 이렇게 시장이 풀리는 주식수도 없었고요. 그렇다는 거는 이때 상장했을 때 가지고 나왔던 십 퍼센트 미만의 어마어마한 품절주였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품절주 같은 경우에는 유통 가능 물량이 적은 애들을 품절주라고 그러는데, 유통 가능 물량이 적다라는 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십 퍼센트라고 가정했을 때 얘가 시가총액이 일조예요. 그러면은 시장이 풀릴 수 있는, 사고 팔 수 있는 주식의 그 금액이 천억 정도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조단위여가지고 굉장히 커 보일 수가 있겠지만 만약에 오천억짜리라고 한다 그러면 오백억밖에 시장이 안 풀리는 거라서 품절주, 유통 가능한 물량이 적을수록 득량 폭이 굉장히 큽니다. 근데 특징, 품절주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냐면 지수가 눌릴 때 세게 올라가주는 종목이 필요하니까 품절주들이 움직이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원래 대표적으로 움직였던 게 양지사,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신라섬유, 그리고 뭐 코데즈 컴바인 해가지고 이 종목들이 있었는데, 코데즈 컴바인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 개성공단 관련된 통일부 뉴스가 있어가지고 좀 크게 움직였던 거였고, 신라섬유는 이제 움직이는 게 좀 덜하죠. 양지사도 요즘에 잘 안 움직이고 있죠. 근데 이제 최근에 돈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 중에 십 퍼센트대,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미만의 초강세로 만들 수 있는 품절주, 그게 뭐였어요? 네, 명인제약이었습니다. 특히나 시가총액까지 받쳐주고 주당 단가까지 받쳐줬으니까 좀 사이즈 크게 이제 단타 치는 사람들까지 다 들어올 수 있었기 때문에 명인제약이 오늘 오버슈팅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오후 같은 경우에 중국에서 우리나라를 걸고 넘어졌잖아요. 미국에서 이제 조선업 관련돼 가지고 태클을 거니까 갑자기 우리나라 그 한화 해양 쪽에다가 미국의 자회사를 두고 있는 그 회사에다가 제재를 걸어가지고 갑자기 지수가 떨어지는 그런 구간이 있었는데, 그때가 보시다시피 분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올렸던 그 오후 증시, 예, 오후 한 시 이렇게 해가지고 점심시간 이후로 올려줬던 그런 모습을 보여준 거였죠. 그래서 사실 명인제약 같은 경우에 내일 같은 경우에는 십구만 주에서 이십만 주 정도가 풀린다고 하면은 이게 이제 금액으로 본다 그러면 십만 원 곱하기 이백만 주니까 한 이백억 정도가 이제 시장이 또 더 풀릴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사실 이전에 프로티나 같은 경우가 지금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이게 이백육십 퍼센트가 지금 찍혀 있는데 삼백삼십 퍼센트까지 갔다 왔거든요. 근데 저희가 매수했던 그 구간이 요날이었는데 이날이 무슨 날이었냐면은 얘가 백오십만 주 보호예수가 풀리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지켜보고 있었던 거였는데 오히려 반등을 해가지고 매수를 했다가 지금까지 운 좋게 끌고 와가지고 어마어마한 수익을 가지고 온 건데, 명인제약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십오일날 풀리는 게 공모주에 참여했던 기관의 물량이 풀리는 거지 뭐 보호예수가 풀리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실 내일 어떻게 될지는 이제 시장의 반응이, 만약에 오늘 미국 증시가 또 눌렸어. 그러면 얘가 또 품절주 플러스 해가지고 뭐 내일까지도 세게 올라가 줄 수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만약에 그게 없다고 한다 그러면 주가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다가 명인제약에서 뒤늦게 이제서야 아이피오 상장을 했던 거에 대한 목적이 부각될 수 있는 재료적인 부분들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까지 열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불확실성이 조금 있습니다만, 그래도 얘가 지금 거래 대금이 오늘만 해도 또 사천억, 삼천오백억 정도 나왔으니까 그래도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거래 대금이 나왔다라는 거는 단기적으로 또 쓸 수 있을 거라는 수급적인 측면에서 긍정적인 부분이니까 일단은 내일까지 홀딩을 하고 종가가 어디냐 뭐 그런 거에 따라서 제가 또 타점으로 대응할 수 있게끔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거는 뭐 오늘 얘가 수익을 많이 줘가지고 thank you 한 것도 있지만 다른 종목들 뭐 클로봇부터 시작해가지고 다른 종목들도 세게 올라가는 종목들의 수익을 놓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요즘같이 어려운 장 수익을 낼 수 있을 때 최대한 내는 게 좋은데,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고 있는 이 세력주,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종목들은 수익이 정말 정말 많이 나거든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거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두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뭐 명인제약 같은 경우가 지금 뭐 종근당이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냐? 종근당이 시가총액이 일, 일조 천억, 그리고 명인제약이 지금 시가총액을 따졌을 때 일조 사천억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시가총액으로 비교해가지고 이게 좀 고평가니 많으니 뭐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지난번 시월 십일 날 저기 제목에서 적었다시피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시가총액으로 봤을 때 내가 이 회사가 더 좋아 보이고 저 회사가 더 좋아 보이고 뭔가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어쨌든 시장에서 보내주는 종목이 승자입니다. 그 종목을 잘 매수해서 잘 매도하는 게 저희가 주식을 하는 이-, 그거고, 뭐 두산에너빌리티를 예를 들어 드린다 그러면은 얘가 지금 시가총액이 오십억, 오십조잖아요. 오십조. 지금 미국에 있는 뉴스케일 파워 그리고 오클로 이런 애들 지금 세계적으로 인지도가 두산에너빌리티보다 훨씬 더 높은 애들인데, 오클로 같은 경우가 지금 시가총액으로 했을 때 이백오십억 달러입니다. 이거를 지금 현재 환율로 비교한다 그러면은 이게 삼십오억 칠천육백억 원인가 아마 그 정도 될 거예요. 하여튼 삼십육억, 삼십육조가 안 넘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제 이렇게 봤을 때 두산에너빌리티가 고평가된 겁니까? 아니면은 오클로가 저평가된 겁니까? 그거는 아무도 모른다. 시장에 대해서는. <laughs> 두산에너빌리티가 고평가일 수도 있고, 예, 오클로가 저평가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명인제약 같은 경우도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는 잘 매수해서 잘 매도하면 된다. 시장이 해주는 것만큼만 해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게 제가 생각하는 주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아직 안 보내신 분들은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보내셔가지고 명인제약 남은 제 비중도 잘 매도를 할 거니까 타점을 보내드릴 거고요. 만약에 명인제약이 조금 지지부진하다 그러면은 제가 또 중간중간에 영상으로 준비를 해드리면서 홀딩을 한, 한다 그러면은 홀딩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다 브리핑을 드릴 테니 일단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어쨌든 제가 이게 타점 보내드리고 그런 이유는 제 영상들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제 채널 클 수 있게끔, 저희 채널 클 수 있게끔 해달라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예, 명인제약 일단 오늘은 나이스 했다, 내일도 나이스 하면 좋겠다를 말씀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